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팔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팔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사사로서 다스리는 그때 어, 왜 그랬는지 모르지만 사무엘이 실수를 하는 장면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오늘 사사를 자기 아들들을 세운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데요. 이것이 문제의 불씨를 만들고 있는 그런 분위기를 저희들이 읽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무엘조차도 완벽하지 못한 그런 모습을 봅니다. 두 아들을 사사로 세우는데요. 첫째 아들은 요엘입니다. 그 뜻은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둘째는 아비야입니다. 나의 아버지는 여호와이시다. 이름은 참 어, 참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주권인자이시고 이 땅을 다스리는 왕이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아버지는 여호와시다. 여호와가 진정한 하나님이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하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모습은 사사답지 못한 모습을 하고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판결을 그릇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사사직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이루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수행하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모습을 보는 거죠.
근데 이들의 악행을 더 이상 방관할 수 없는 장로들이 이 사무엘에게 와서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거예요. 사무엘의 입장에서 보면 참 섭섭한 겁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이제 자신들의 자신의 아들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는데 아들들 대신에 왕을 세워달라고 그러니까 사무엘이 자기 자신을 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 겁니다. 좀 섭섭한 마음도 들고 그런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 여쭙죠. 이러한 사탄의, 이러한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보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이 문제에 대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이방인들의 모습을 닮아가려 하는 인본주의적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무엘아, 이건 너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버리는 것이다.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을 그들이 인정하지 않는 것이다. 그들 스스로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벗어나려고 하는 그런 죄된 본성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이런 모습을 늘 알고 계셨어요. 창세기 십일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바벨탑 사건이 나옵니다. 그때 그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우리 이름을 내고 우리가 왕이 되자. 그리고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나자. 이러한 죄된 본성을 가지고 있는 인간의 연약한 모습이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이 부분을 지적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죄된 본성 속에서, 그런 유혹 속에서 저희들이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시간과 물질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욕망을 쫓아가는 인간의 모습을 보는 겁니다. 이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세속적인 방법으로 인본주의적 생각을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할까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참 안타깝게도 하나님은 이러한 모습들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 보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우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하나님께서 만일이라는 그 가능성 속에서 이스라엘이 왕을 구할 것이다라는 것도 예측하고 계셨어요. 만일이라는 것은 꼭 왕을 세우라는 것이 아니라 분명 그 약속의 땅에 가면 이방 민족의 문화를 쫓아갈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러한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죄된 본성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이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벗어날 수 있는 저희들의 상황, 연약함 이런 것들을 알고 계셨고 그것을 막지 않으시는 모습 속에서 저희들을 또 다른 모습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완전하지 못한 사사의 모습, 완전하지 못한 인간의 모습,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왕을 세우시고 또 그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다스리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러나 또 저희들이 계속해서 보면 알겠지만 왕을 세우지만 또 그 왕들조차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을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은 완전하지 못한 사사, 완전하지 못한 인간의 왕의 모습을 통해서 완전한 사사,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하나님께서는 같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의 환경 속에서 저희들이 유혹 속에서 이기기를 원하고 계시고 그것을 애써 로봇처럼 막는 것이 아니라 그런 환경을 극복해 가시기를, 극복해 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 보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바로 이 자유입니다. 자유. 저희들 로봇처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는 기계처럼 순종하는 자가 아니라 그 모든 환경을 이길 수 있는 자유를 주셨다는 것이죠. 끊임없이 인간의 욕망을 쫓아가고 세속적인 욕심을 쫓아가는 우리의 욕심 속에서, 욕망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인간의 욕심이 얼마나 무섭고 이러한 세속적인 상황 속에서 세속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가는 것이 얼마나 우둔한 건지를 깨닫게 해주시면서 저희들에게 이제 환경을 극복해가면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진정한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붙들고 승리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살다 보면 문득문득 이러한 도전을 받지 않습니까? 또 이러한 질문도 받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질 것을 알고 계셨으면서도 왜 가만히 계셨는가? 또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지을 것을 아시면서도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동산 중앙에 두셨습니까? 아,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럼 저희들은 성경에서 그 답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면서도 저희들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그리고 또 한편에서는 그러한 모든 환경 속에서 그 모든 죄 가운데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시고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을 이기도록 저희들에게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이 두 개가 맞지 않은 것 같은데 하나님은 이 두 상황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정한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도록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를 저희들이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저희들 마음속에서, 아니 환경 속에서는 끊임없이 인문주의적인 생각이, 세상의 왕이 통치해야 우리가 평안을 누릴 것 같이 저희들을 유혹합니다. 물질의 왕이 끊임없이 물질이 저희들을 다스리는 것이 평화다, 행복이다라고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물질 안에 권력이 또 세속적인 욕망이 우리를 진정한 자유를 줄 것 같이 그렇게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하나님이 통치해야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그 은혜를 누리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이 두 가지의 신비, 두 가지의 은혜 속에서 저희들이 오늘 하루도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속에서 끊임없이 인문주의적 생각이 저희들을 유혹할 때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그분 안에서 주시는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진정한 능력이 무엇인지 그분의 은혜를 붙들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셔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주시고 저희들의 여러 가지 유혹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러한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세상의 유혹, 세상의 왕이 우리를 다스려야 행복하다라고 말하는 그 모든 유혹으로부터 이기게 하시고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말씀 안에 순종함으로 자유를 누리고 능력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끊임없이 가르쳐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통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신 열매를 풍성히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